제가 최근에 구매한 수많은 제품 중에서 이거 정말 너무 잘 샀다는 제품들을 모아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는 바로 이 자라홈 제품들이에요. 얘가 너무 예뻐서 저는 그냥 부엌에 이렇게 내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보통 믹싱볼이나 콜랜더는 이렇게 밖으로 내놓고 사용하기 좀 힘들잖아요. 특히 믹싱볼은 겉에가 다 반짝이는 <laughs> 스텐으로 되다 보니까 저도 구석에 숨겨두고 사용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 자라홈 믹싱볼과 콜랜더는 꺼내놔도 너무 예쁘고 감각적이라서 일부러 더 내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스택해가지고 보관을 하는데요. 네 가지가 함께 있는데도 되게 심플하게 보관이 되죠. 보시면 이렇게 작은 콜랜더가 있고요. 작은 믹싱볼, 그리고 큰 믹싱볼, 그리고 큰 콜랜더까지 이렇게 네 가지를 스택하도록 제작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하나로 딱 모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부엌에 올려놓기에도 전혀 미간을 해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도 큰 사이즈, 작은 사이즈 둘 다 사실 용처가 달라요. 이 두 가지 사이즈도 모두 구매하셔야 돼요. <laughs> 파스타나 짜파게티나 냉면, 면 삶은 다음에 헹굴 때 너무 적당한 사이즈고요. 요거는 작은 양의 샐러드를 먹을 때 저희 집에서 보통 사용을 합니다. 아니면 방울토마토나 블루베리 같은 것들을 씻을 때도 이 작은 콜랜더 크기가 딱이어서 이 두 가지 모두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요. 이 믹싱볼은 겉에가 래커 마감이 되어서 화이트로 깔끔해 보이죠. 보시면 안에 계량선까지 있어서 계량을 해야 되는 요리가 있을 때도 편리합니다. 이 사이즈는 사실 너무 휘뚜루마뚜루 잘 사용하는 사이즈라 집에 꼭 있어야 되는 사이즈고요. 나물 무칠 때나 고기 밑간할 때, 미역 불릴 때 등등 너무 잘 사용하게 됩니다. 이 작은 사이즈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요리하기 전에 당근이나 양파, 야채들을 얹어 놓을 때도 잘 사용하고요. 찜닭같이 좀 많은 양의 양념장을 해야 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도 예쁘기 때문에 손이 자주 가게 되고요. 매장 가기 번거로우시면 온라인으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제가 꿀을 담아줄 통을 인터넷이면 인터넷, 오프라인이면 오프라인 정말 다양한 매장에서 찾아봤는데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꿀통을 발견하지 못했었어요. 그런데 이 자라홈에 너무 깜찍한 꿀통을 발견해서 냅다 구매를 했습니다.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 전체가 유리라는 게 마음에 들고요. 여기 보시면 꿀벌이 날아다니고 있고 꿀 바를 수 있는 이렇게 스틱이 있는데 얘는 또 상당히 묵직합니다. 빵에 발라 먹을 때는 이 스틱이 되게 편하긴 한데 솔직히 우리나라 요리할 때는 대부분 스푼으로 계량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좀 불편하긴 하거든요. 하지만 너무 예쁘기 때문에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<laughs> 손님 초대했을 때도 이 꿀통을 밖에 내놓으면 어, 분위기가 완전 달라집니다. 너무 예쁘다, 어디서 샀냐 질문이 쇄도하고요. 예쁜 꿀통 찾으셨다면 이 자라홈 제품 추천드릴게요.
제가 지난번 자주템 소개를 하고 나서 사실 자주 브랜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어요. 그래서 틈만 나면 또 자주에 가서 어떤 예쁜 제품이 있나 봤는데 요 스텐 긴 거품기를 그때 이후로 구매를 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주 제품이 워낙 스텐 제품들을 잘 만들기로 유명해서 스텐 제품은 구매를 하셔도 아마 후회가 없으실 거예요. 보통 거품기 하면 요 끝부분이 되게 동그랗고 크게 되는데요. 얘는 길고 얄쌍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저는 사용하기 훨씬 편리하더라고요. 아침마다 계란 요리를 해줄 때 이 거품기로 계란을 으깨주곤 하거든요. 그때마다 사용하기 편하고 계란 으깨는 것도 잘 깨집니다. 슬림하게 또 보관할 수 있어서 그 점도 좋았습니다. 이 슬림하고 예쁜 자주 거품기도 추천드릴게요. 이건 제가 한 오 년, 육 년 정말 엄청 고민하고 구매한 제품입니다. 일단 사고 별로면 당근, 이게 제 쇼핑 모토인데 제가 오 년, 육 년 동안 고민을 하다가 구매를 한 이유는 이걸 과연 내가 쓸까 그 점이 되게 의문이었거든요. 얘를 매년 코엑스에서 열리는 리빙 디자인 페어에서 처음 만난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상사병을 앓고 매년 코엑스를 갈 때마다 들었다 놨다를 반복을 했었어요. 식탁도 있고 아이도 좀 어렸고 또 그땐 집도 너무 좁았어가지고 이 서브로 이런 상이 필요할까 했었는데 지금 사용하면서 왜 이렇게 늦게 샀을까 후회하게 되더라고요. 우스우실 수 있겠지만 여름에 식탁 말고 거실에서 여기 수박 올려놓고 수박 먹을 용도로 구매를 했는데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친정엄마가 사실 이 호족반을 정말 오래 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도 사용을 하셔서 어, 엄마를 보면서 되게 실용성이 있구나 느꼈었어요. 저는 그 리빙 디자인 페어에서 봤던 그 같은 브랜드인 대림 목공예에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거기 들어가셔도 종류가 정말 많아요. 화형 호족반, 연화 호족반, 원형 호족반 이렇게 호족반 종류도 너무 많고 사이즈도 뭐 한두 개 있으면 고르기 쉬울 텐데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도 제작을 해주시니까 사이즈도 어떤 사이즈를 골라야 될지 되게 고민했었는데요. 저는 지름 삼십삼 센티미터의 화형, 그러니까 꽃 모양으로 된 호족반을 구매를 했고요. 이게 또 연화 호족반이라고 되게 비슷하고 가격도 같은데 끝부분이 네잎클로바처럼 이어졌다 끊어졌다 이어졌다 끊어졌다 하는 연화 호족반도 있고요. 이런 볼록볼록한 게 싫으시다 하는 분은 원형으로 된 원형 호족반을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. 사이즈는 사실 저도 너무 힘들었는데요. 작은 게 예쁘고 귀여울 것 같지만 실용성을 생각하면 좀 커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약간 중간 지점으로 타협을 해서 삼십삼 센티미터로 구매를 했는데요. 어, 제가 원하는 대로 적당한 사이즈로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. 정말 우리 것이 좋은 것이라고 느낀 게 여기에 어떤 음식을 담아도 그리고 어떤 소품을 담아도 너무 아름답고 예쁘더라고요. 기본적으로 차 마실 때 놔두는 그런 용도 외에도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좋은 그런 호족반이었습니다.
요건 HAY의 스푼이에요. HAY의 유리 스푼인데 요렇게 두 개 세트, 요렇게 두 개 세트. 색상도 다르지만 디자인도 살짝씩 다른 게 요 왼쪽 거는 살짝 납작하게 디자인 되어 있고요. 요 두 가지는 동그란 손잡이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HAY 제품을 워낙 좋아하는데 아이들 아이스크림 먹을 때나 요거트 먹을 때 사용하면 좋겠다, 아니면 저 믹스커피 탈 때도 이걸로 하면 기분이 좋겠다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유리 제품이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만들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유리 제품이라서 약간 청량감이 느껴져서 여름에 사용하기에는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. 아이스 음료에 요 숟가락 하나 딱 얹어놔도 너무 시원하게 보이겠죠? 단점이 있다면 이게 유리다 보니까 좀 위험할 수 있겠더라고요. 아이들은 이게 유리인지 뭔지 모르니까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이렇게 푸고 있는데 <laughs> 뚝 부러질까봐 어, 아이들을 조금 혼냈던 <laughs> 기억이 있습니다. 부러지지만 않는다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것도 코엑스 리빙 디자인 페어에 갔다가 너무 예뻐서 가져온 아이예요. 요것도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라 일일이 손으로 제작하는 거라서 같은 디자인인데 형태도 다 다르고 요 패턴도 다 다양하게 됩니다. 그 점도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. 저는 식탁에 이렇게 과일 올려둘 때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게 다른 것보다도 색감도 그렇고 형태도 그렇고 손으로 주물주물한 듯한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서 사실 이 접시를 사기 일 년 전에 리빙 디자인 페어에 또 가서 요, 요 오발 화병을 구매를 했었어요. 요게 사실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그 다음에도 이거를 구매하게 된 것이거든요. 요 화병도 지금도 판매되고 있는데 너무 독특하고 어떤 꽃을 담아도 예쁘고요. 요거는 제가 이미 인테리어 편에서 소개를 한 바 있는데 들풀을 담아도 예쁘고 화려한 꽃을 담아도 예쁘고 어떤 걸 담아도 너무 예쁘게 소화하는 그런 도자기입니다. 소박하면서도 디자인이 가미된 이런 접시 찾으셨다면 오발 제품도 추천드릴게요.